윤희, 진이, 아이고, 아이고, 뭐 하세요? 준이. 아이고, 아이고, 바쁘다. 아이고, 바쁘다. 아이고, 바쁘다. 진이 무슨 철인 삼 종 경기에? 이. 윤희 내려와. 진이. 준이도 타봐. 준이도 슝. 어, 여기 슝해. 슝해.
슈.
슝.
엄마.
네. <laughs>
아, 연애 때려.
어, 네. 윤희야, 윤희도 빨리 가 슝해. 윤희. 윤희야. 윤희. 윤희. 빨리 가서 슝해, 윤희. 슝하세요. 오, 우리 윤희 잘 뛴다. 윤희 빨리 와서 슝하세요. 윤희, 슝. 어. 슝했어요? 윤희 빠이빠이.
빠빠. 빠빠.